옛 이름은 갑화양곡, 별호는 차성 기장을 찾아서 세 번째. 조선 초기 기장을 지킨 두모포 수군만호진성. 두모포진성은 기장읍 죽성리 47번지 일대에 있었던 수군만호진성이다. 기장군지명사에 의하면 고려 초에 왜구의 침입을 막고자 토성을 쌓았다가 조선 중종 5년에 석성으로 개축하였다. 진성은 평면 오각형으로 둘레는 약 400m, 높이 약 3m, 서북쪽과 동북쪽에 문지가 있으며 남쪽에 구릉 정상부와 청강천변의 평지를 두른 내탁식 평산성이라 하였다. 2021년 죽성리 662-1번지 단독주택 신축부지 발굴조사 결과 보고서에는 북서-남동 체성부가 약간 길게 축조된 방형으로 보았다. 신증동 국여지승남에 이라고 기록돼 있어 석성의 위치, 개축 시기, 규모가 확인되고 있다. 진성에는 수군만호 종사품 1인을 두었고 부산 포진의 종산품 수군첨사의 지휘를 받았으며 병선 16척과 군사 843명을 두었다고 한다. 이는 경상좌도수군 만호진 가운데 가장 많은 병력과 군선을 보유한 곳으로 두모포진이 동남해안 지역에서 가장 요충지임을 알 수 있다. 진성은 임진왜란 때 왜군이 죽성리에 왜성을 쌓으면서 석재를 빼내가 훼손되고 말았다. 그 뒤 복구가 제대로 되지 않은 채로 1629년에 성을 그대로 두고 두모포 진영은 부산 수정동으로 옮겨서 운영됐다. 이후 기장 앞바다를 지키는 주사가 대변항에서 주둔했다. 기장읍지의 주사 현의 남쪽 7리에 있다 라는 내용에서 확인된다. 또한 군현지도 1872에도 주사와 전선이 표기돼 있다. 현재 주사대장의 신위를 모신 주사당이 전국에서 유일하게 대별리에 남아있다. 개방과 관리가 시급한 기장 죽성리 왜성. 죽성리 왜성은 기장읍 죽성리 601번지 일대에 위치한 성으로 일본 측 문헌에는 기장성으로 기록돼 있다고 한다. 이 성은 임진왜란 때 제3군으로 김해, 창원을 점령하고 황해도까지 침입한 왜장 구로다 나가마사가 축성한 것으로 선조 26년 서울에서 후퇴하면서 해안의 장기전 태세를 갖추기 위해 약 3만 3천 명의 인력을 동원하여 쌓은 성이다. 성의 둘레는 약 960m, 잔존 높이는 약 45m이며 성벽은 약 70도의 경사로 되어 있다. 일본 근세성곽과 왜성의 이해에 따르면 1594년 조명연합군의 휴전에 따라 구로다 나가마사는 귀국하고 사가라 나가스네나 이토 스케타케가 성을 지켰다 하고 명나라와 강화교섭 중이던 1595년에는 가토 기요마사가 대대적으로 왜성을 수리를 하였다.
구한다. 정유재란 때 가토 기요마사가 이곳에 주둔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선조실록 12월 기록에 양산 품관 최기를 장사꾼으로 꾸며서 기장 두모포에 도착하였더니 외인들이 축성하는 역사를 일으켜서 나무를 끌어오고 돌을 실어 나르는 외인이 도로를 메웠으며 옛 현성에서 돌을 반수 이상이나 뽑아내고 또 근처의 암석을 채취하여 끊임없이 실어 날랐다. 라고 기록돼 있어 이때 외성 개축 공사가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본안 북쪽 서답골을 건너 작은 구릉에 독립된 지성이 있다. 지성에도 사방 36m의 정사각형으로 쌓았는데 남쪽의 본성을 향하여 성문을 두고 북쪽의 두 귀퉁이의 성벽을 높게 돌출시켜서 전투하기에 편리하도록 설치되어 있다. 서남쪽의 성벽 밖으로 깊은 해자를 파서 외곽으로 연결된 능선을 단절시키고 있으며 일부 구간은 청강천변의 경상좌도 소속 수군진성인 두모포진의 성벽을 이용하여 축조되었다. 특히 이 외성은 각 지역에서 붙잡아 들인 도공, 사기장, 칠기장 등 장인과 민간인 수십만 명을 강제로 억류하고 일본으로 끌고 간 대표적인 곳이기도 하다. 서답골은 도공들이 일본에 끌려가기 전 이곳에 억류돼 머물며 빨래를 했다고 해서 붙은 지명이며 20년 전에 끌려간 옛 도공들의 이야기를 들은 소루묘 대표 송중환 씨는 선대 도공들을 추모하기 위해 2004년 무명도공 추모비를 서답골에 세웠다고 한다. 죽성리 외성은 1999년 3월에 부산광역시 기념물로 지정돼 있지만 2018년 초에 모법인에서 허가받지 않고 외성 둘레에 철제 펜스를 설치하고 성내에 비닐하우스를 설치하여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상태이다. 시 기념물 훼손 방지를 위해 적극적인 개선 조치가 필요하다. 어떤 보호장치도 없이 방치되고 있는 임랑포왜성. 임랑포왜성은 기장군 장안읍 임랑리 뒷산 해발 약 70m의 본성이 위치하고 있다. 남쪽 좌광천 쪽으로 이어진 능선을 따라 지성이 위치하고 있다. 이 외성은 선조 26년에 축성된 것으로 모리 요시나리, 시마즈 타다토요, 이토우 스게타카, 타카하시, 모토타네, 아키츠키 타네나가 등 5장이 구축, 수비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1593년과 1594년 사이 단기간 사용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일본에서는 세이관성으로 알려져 있다. 임진왜란 때 서생포 외성과 죽성리 외성 사이에서 중간 역할을 한 것으로 보이고 성의 규모는 비교적 작은 편이다.
본성의 본안 북동쪽에 천수대로 추정되는 노대가 잔존하고 있다. 이 외성은 대부분 사유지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어떤 행정적 보호장치도 없이 방치되고 있다. 산정 본성으로 찾아가는 길이 보이지 않고 성의 남쪽 산기슭에는 과수원이 조성되어 있는 등 현장을 답사하기 어려운 상태에 있다. 2001년 임랑포외성의 지성으로 알려진 거관부의 발굴조사에서는 3개의 곽이 확인되었으며 군립주건물지 3동과 수열유구 4기, 구상유구 2기, 용도 미상의 주혈군 3개소 등이 확인되었다고 한다. 현재 지성으로 알려진 곳에는 원전 확장에 따른 효암리 이주민들이 집단으로 옮겨와서 효암마을을 형성하고 있다. 고리원자력 발전소 안에 있어 접근이 어려운 기장 아이봉수대. 부산은 왜구의 대두 그리고 바다를 통한 조세운반 등으로 일찍이 해로의 요충지로서 방어시설과 군사 등이 집중적으로 배치되었다. 기장읍성, 남산봉수대, 아이포봉수대, 기장산성 등의 국방문화재는 이렇게 탄생했다. 그중 봉수시설의 현황을 보면 부산 지역에는 황령산, 감비 오산장산 남봉, 구봉초량 뒷산, 아이포 등 모두 11개의 봉수대가 있다. 아이포 봉수대는 부산광역시 지정기념물로서 기장군 장안읍 효암리 산 51-1에 있다. 현재 고리원자력 발전소 내 해발 129.2m의 봉화산에 위치하고 있어 일반인의 출입이 제한되고 있다. 1997년에서 1999년에 부산광역시립박물관에 의해 시굴조사 후 정비복원이 이루어졌는데 중앙의 봉도는 높이 2.4m, 지름 9m의 돌로 쌓았다. 아이봉 수대의 명칭은 당초 부산시 기념물 지정시 이길봉 수대라 칭하였으나 이후 울산 서생 나사봉 수대의 명칭 변경 추진 시 울산시의 요청에 따라 실태조사 및 문화재위원회 심의 등을 거쳐 2010년 그 명칭을 아이봉수대로 변경하였다. 아이봉수대는 해안가에 위치한 전형적인 연변 봉수이다. 동서 방향은 비교적 급경사이고 남북 방향으로는 완만한 경사를 이루고 있다. 북쪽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바다에 인접하여 주변을 조망하기에 탁월하며 맑은 날에는 대마도까지 관망할 수 있다. 봉수 노선을 보면 초기에 임랑 포봉수에서 신호를 받아 울산 이길봉수대에 응하였으나 기장 임랑포 봉수대가 폐지된 이후 기장 남산봉수대에서 신호를 받아 울산 이길봉수대에 응하였다.
임랑리일까? 이천리일까? 위치가 아리송한 임랑포봉수대. 임랑포봉수대는 임랑리 서쪽 해안에 접한 산 위에 있다. 일광에서 원래로 국도를 타고 가다가 임랑교를 지나기 직전 좌측 산 위에 있다. 임랑포봉수대는 조선 전기의 문헌자료에 의하면 기장현에는 나타나지 않고 울산군의 문헌자료에 보인다. 경상도 지리지, 세종실록 지리지, 경상도 속찬지리지, 신증동국여지승람 등의 기록이다. 그중 세종실록 지리지 울산 군조를 보면 이물랑포는 군의 남쪽에 있다. 남으로 기장현 남산에 응하고 북으로 아이포에 응한다 라고 하고 있다. 위의 기록과는 다르게 여지도서에서는 임랑포봉수의 기록이 보이지 않는다. 그리고는 남산봉수에서 아이포봉수, 아이포봉수에서 북쪽 이길봉수로 연결된다고 하였다. 따라서 임랑포봉수는 경상도속찬지리지와 신증동국여지승람에서는 보이고 여지도서에서는 보이지 않으므로 1530년과 1760년 사이에 폐지된 것으로 보인다. 기장군지명사 장안읍조에 임랑포봉수대가 임랑리에 있다고 기록하고 있다. 하지만 2015년 문화재청에 조사한 전국 봉수유적 기초학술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일광읍 이천리 산 34-35번지에 있는 것으로 보고하고 있다. 대다수 봉수대가 돌출한 곳에 있는 것과 달리 문동리와 임랑리 경계 지점에 있다는 임랑포봉수대는 해망에 절대 불리한 만에 가장 안쪽에 위치하고 있고 남산봉수가 산정에 가려 보이지 않는 것은 물론 경상도 지리지에 기록된 거리와 남산과 임랑포, 임랑포와 아이봉수대 실제 거리가 너무 크게 차이가 난다는 점을 들었다. 만약 이천리에 있는 유적을 임랑포봉수대로 본다면 왜 임랑포라 했을까 하는 의문점이 또 생긴다. 새 동신동네 함께 지킨다. 두호마을 제당들. 죽성리 두호 당산제는 정월대보름에 당산 할배 제당에서 1년에 한 번 마을의 안녕과 풍요를 기원하며 마을 공동으로 지내는 제사이다. 두호마을에는 당산 할배 제당, 골매기 할매 제당, 거리대당 등 세 제당이 있다. 각 제당들의 건립 연대는 당산 할배 제당과 거리대당은 1933년, 골매기 할매 제당은 1989년이다. 특이한 점은 동신신앙의 제당인 골매기 할매 제당에 가신 신앙의 신체인 시주 단지를 모셔놓고 있다는 것이다. 예전에는 음력 정월 14일과 10월 14일 밤 자정으로 연 2회 제1을 지냈으나 현재는 연 1회로 정월 대보름에 지내고 있다. 제관은 제주라 칭하고 음력 정월 23일 무렵 무당을 불러 대자비를 하여 선정했으나 현재는 이장이 맡아서 지내고 있다.
제물의 종류와 진설 및 제의 절차는 일반 가정의 기제사와 같으나 제물로 육고기는 사용하지 않는다. 제의는 골매기 할매제, 당산 할배제, 거리대제, 어사암제 등의 순서로 진행한다. 공적 많으니 송덕비도 많다. 보부상 반수배상기 비석군. 배상기는 1842년 전북 익산에서 부잣집의 종손으로 태어나 구한말 민란 주모자로 몰려 보부상을 따라 1860년대의 기장읍 월내리로 피신했다. 그는 동해안 보부상 최고 수령인 반수가 되어 멸치잡이와 젓갈로 억만금을 벌어 빈민구제와 장학사업에 앞장섰다. 1895년 큰 흉년이 들자 월내와 좌천 장날마다 시장에 가마솥을 내걸어 굶주린 사람을 구휼하고 일제강점기에는 남몰래 독립 자금을 제공했다. 그는 1920년 79세로 타계하여 묘소는 기장군 장안읍 용소리 심영산에 있다. 기장읍 월내리에 함께 있는 그의 송덕비들을 연대 순서로 그 내용을 살펴보기로 한다. 좌우사 반수 배상기 휼상 영세 불망비의 수천냥의 재산을 털어서 우리 행상을 도와주셨네. 우뚝한 한 조각 비석도 한 입으로 반수 어른 칭송한다네. 라고 기록되어 있다. 이 비석은 특이하게도 뒷면에 전주사 김상명이 성금을 낸 영세 불망비가 기록되어 있다. 통정대부 백옹상기 창계휼리비의 앞면에 마을에서는 그의 공적을 칭송하고 결사의 사람들 공을 치켜세우네 여행객 숙박에 유감 없으니 우리가 공의 힘을 깊이 입었던 탓이라네 라고 적혀있다. 통정대부 백옹상기 창숙장학비의 앞면에 재화를 트이고 의연금 내놓으니 은덕이 우리 학생에게 이르렀도다. 춘추로 매번 책 읽고 외는 소리 골목마다 여기저기 들려온다네 라는 기록이 확인된다. 글 김진곤 울산 양산지역사도서관 관장, 변상복 울산향토사답사회 회장, 김상범 울산향토사답사회 부회장. 사진 변상복 울산향토사답사회 회장.